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일대일 개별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활 영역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언어 영역 그리고 어, 음악 영역 함께하는 통합적 프로그램입니다. 어, 어르신들의 표현력을 돕고 또 이야기 나누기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과거의 기억들을 회상해보는, 그래서 어르신들의 정서적인 안정을 돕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또 만났으니까 인사노래 한번 할, 예, 반갑습니다. 인사노래 한번 할까요? 음, 오늘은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 시작. 당신은 누구십니까?
송정
나는 송정주, 그 이름 반갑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르신이 하실 수 있는 제일 멋진 몸짓을 한번 하면서 이름을 소개해 주실래요?
네.
하실 수 있겠어요? 네, 다시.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멋진 표정, 멋진 몸짓.
송
나, 나는 송정주 그 <laughs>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그 이름 사랑해 주세요. 와, 작사도 하셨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요, 어, 오늘은요, 음, 어르신이랑 나랑 저랑 요렇게 음, 운동화를 한번 색칠해 보려고 그래요.
네. 네.
운동화 예쁘게 그려왔거든요.
네.
어르신 옛날에 편한 신발 신으시고 어, 이렇게 나들이 갔던 생각 나세요?
네. 그럼요.
어디 가셨었어요? 제일 생각나시는 거.
외갓집이죠 뭐.
외갓집 가셨어요?
<laughs>
어리셨을 때? 어렸을 때요?
네.
예. 그때는 뭐 신고 가셨어요, 보통?
운동화 고무신.
운동화, 고무신.
응.
아, 외갓집 가셨어요. 외갓집이 어디셨어요?
정릉.
정릉? 서울이셨어요?
다 서울이에요.
아, 서울이세요. 외갓집 가셨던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
네.
네. 그때 뭐 하고 노셨어요, 외갓집에서?
거기 가서 언니하고 뭐 고무줄 놀이하고. <laughs> 네, 그렇죠.
고무줄 놀이하고 그렇게 지내셨어요?
어, 거기 정릉이 얼마나 물이 좋아요.
아, 맞아요.
물놀이하고.
물놀이 하셨어요.
네, 그렇죠.
아, 네. 어, 지금 이렇게 운동화 신고 고무신 신으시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으세요?
가보고 싶죠.
가보고 싶으세요? 저는 옛날에요.
네.
또 저희 아버지하고 옛날에 남이섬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네.
거기 갔던 기억이 나요. 운동화 신고 거기서 막 아버지하고 자전거 타고 그랬거든요. 그 생각이 참 많이 나는데 저희 아버님은 지금 하늘나라 계시거든요.
그렇죠.
예. <laughs> 그런데 오늘은 어, 그때 어린 시절 생각하면서요. 가보고 싶었던 그, 그 외갓집 남이섬 생각하면서 어르신하고 운동화 한번 예쁘게 꾸며봤으면 좋겠어요. 예, 어르신 요거 제가 운동화 예쁘게 그려갖고 왔으니까요. 한번 색칠해 보시겠어요?
설치해야지.
네. <laughs> 자, 크레파스로요. 자, 크레파스로. 자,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어떤 걸 칠할까? 빨간색을 칠할까?
빨간색이요? 음, 빨간색 좋죠?
나쁘죠? 빨간, 빨, 빨간 운동화 있잖아.
빨간 운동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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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빨간 운동화 있죠, 있죠, 있어요. 네. 빨간 운동화 칠해보세요.
응. 이게 여기서 칠해도 돼요?
네, 여기다가 빨간색, 어, 여기 빨간색 칠해주시고요.
뒤꿈치인데.
요 앞꿈치는 무슨 색깔 할까요, 그럼?
응, 이게. 앞, 앞, 앞은 딴 걸 칠하라고?
아무거나 어르신 좋으신 대로요.
응.
예.
그래요.
음, 칠하세요. 네.
여기서 칠해도 돼?
네, 그럼요. 그럼요.
여기서.
네.
음.
빨간 운동화 한번 만들어봐요, 오늘.
그렇죠.
네.
이건 까만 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거기 까만 거 하시겠어요? 그러세요, 그러면. 빨간 거에다 까만 코. <laughs> 그것도 예쁘겠는데요? 네. 아, 글자는 안 배우셨지만 그래도 색칠도 이렇게 잘하시고요.
에이.
<laughs> 아, 이쁜 운동화 됐어요.
네.
파란 코를 딱 붙이시니까 빨간 운동화 너무 이쁜데요?
네, 그래. 색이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잘하셨어요. 아, 그러면은요, 우리 여기다가요, 예쁜, 예, 끈 한번 이렇게 묶어보세요.
네, 네. 네, 노란 끈. 저기 앞에.
네, 요게 들어가는 거 먼저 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요렇게. 자, 요거랑 똑같이 맞춰서요. 와, 운동화 끈 저보다 훨씬 더 잘 묶고 있네요. <laughs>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뒤로 나와야겠죠?
그렇지.
자, 그렇죠. 이렇게 엮어서.
이리 가야지.
그렇죠. 여기로 나오고요.
응. 네.
예.
가까이 했나 봐.
그렇죠. 아우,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셔야죠. 아이고, 되셨어요. 그 다음. 옛날에 자녀분들 운동화 이렇게 빨아가지고 끈 다 이렇게 해주셨나 봐요.
그러면요. 네, 그렇게 해야지.
<laughs>
이쪽이죠?
네. 그 다음. 아이고, 길이도 딱 맞춰가지고 잘하셨네요. 자.
낼까?
네. 옛날 생각나시죠? 운동화. <laughs> 자녀분들이 몇 분?
사남매.
사남매. 운동화 다 이렇게 빨아주시고 운동화끈 매주시고 다 하셨어요?
아니, 그럼. 네. 그거 안 하면 엄마가 아니지.
<laughs> 엄마가 아니죠.
아니지.
그렇죠. 훌륭한 어머니시니까.
네.
네. 아, 예쁘게.
이거 기네. 이쪽이.
예쁘게 잘 됐어요. 예쁘게 잘 됐어요. 네. 잘 됐죠?
네.
예쁘죠? 그 다음에 노란 끈 한번 묶어볼까요?
네, 이쪽이 짝짝이다. 네.
노란 끈. 자, 여기 노란 끈 있어요.
이쪽이 길다. 다시 할까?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도 똑같이 집어넣어서 먼저.
갖기로 했지?
네. 사남매 두셨어요?
네, 딸.
사남매 두셨으면 누가 제일 위에요?
아, 딸이.
아, 네.
여기 살아, 이 꼭대기.
네.
다 여기 살아, 사는 애가.
아, 그러세요? 네, 잘하셨어요. 옛날에 자녀 기분 키울 때 누가 운동화가 제일 빨리 닳았어요?
남자애들, 그치?
남자. <laughs> 어르신은 몇 남매세요?
누구?
어르신은?
뭐, 친정?
예.
오남매.
아, 그러셨어요.
이쪽으로 올까? 아무 데나 되죠?
네, 예, 예.
난 저쪽으로 올까 그랬어.
네, 이렇게.
다시 할까?
아니요. 네.
성질이 좀 꼼꼼해가지고.
네.
또 짝짝이네.
아니요, 괜찮아요. 묶으세요.
<laughs>
와, 노란 끈, 그리고 연두끈 이렇게 묶었어요.
그쵸.
아유, 잘하셨어요. 어때요, 어르신?
이뻐요.
이쁘시죠? 네.
요거, 요것이 길어서 걸려.
<laughs> 괜찮아요.
마음에.
이뻐요. 어르신, 요거 탁 신으시고 지금 제일 가고 싶은데 어디세요?
어, 어. 가고 싶은다. 미, 외국이나 하나? <laughs> 그래.
외국? 외국 가고 싶으세요?
어, 동생들이 있으니까.
동생들이 외국 사세요?
예, 예, 예.
예. 어디 제일 가고 싶으세요?
미국에?
어디 가고 싶으세요? 외국, 외국 어디?
미국에, 미국에.
미국?
응.
미국에 누가 있으세요?
남동, 동생들 둘 있어.
동생이 둘 있으세요?
예.
미국 가고 싶으세요?
예.
운동화 신으시고?
예. <laughs> 네, 네.
아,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르신.
맞아요.
아, 예. 아, 운동화 신고 미국 가고.
음, 운동화 신고 미국 가긴 좀 초라하다. <laughs> 예.
아니요, 운동화 신고 미국 가는 거예요. 원래 운동화 신고 편한 신발을 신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아유, 운동화 신고 미국 가시는.
미국 가고, 네.
아유, 꿈이라도 한번 잘 꿔봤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아유, 잘하셨어요, 아주.
자, 어르신 오늘은요, 어, 어르신하고 속담놀이 한번 해볼까 봐요. 속담 많이 하세요?
아니, 해봐야 뭔지 몰라.
<laughs> 자, 제가요, 여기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속담 카드를 이렇게 놔뒀거든요. 자, 여기서 제가
응.
요거 하나만 딱 올려놓을게요.
응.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병, 주, 병 주고.
병 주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면 딱 좋을까?
어. 병 주고, 아까 봤는데, 약 주고, 약, 약 준다.
한번, 음, 한번 붙여보세요. 맞나 틀리나 한번 붙여보세요.
병 주고, 약 준다. 맞네.
어, 맞네요. 병 주고 약 준다. 예, 잘하셨어요. 자, 병 주고 약 준다. 무슨 뜻이에요?
그게, 조, 말을 좋게 하다가 또 나쁘게 하고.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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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런 거죠. 나쁘게 했다가 또 좋게 하고.
하다가 좋게 하고, 어.
네, <laughs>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어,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응.
요 뒤에 말은 뭔가 읽어보세요.
갈수록, 응.
갈수록, 뭐죠? 그 옆에 말.
세상이다.
태산이다. 한번 붙여보세요. 맞나?
응.
와, 갈수록 태산이다.
세상.
맞았어요. 잘하셨어요. 딱 맞았네요.
응.
여기가 딱 맞는 건요.
응, 맞는 거야.
딱 맞는 거예요. 예. 갈수록 태산이다. 어르신 무슨 뜻이에요?
<laughs> 갈수록 일이 많다.
갈수록 일이 많다.
막, 막, 갈수록 길이, 길이, 길다.
갈수록 더 길어지고 갈수록 더 점점 어려워지고 어, 그런 뜻이에요.
그냥 간다. 나. 그렇죠.
네, 맞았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이렇게 붙여볼게요.
뭐야? 개밥이야? 왜?
개밥에 뭐가, 뭐가 하면 될까요?
도토리. 개밥에 도토리.
붙여보세요. 맞나?
맞아. 개밥에 도토리라고 그래. 저, 응, 응.
개밥에 도토리. 이게 무슨 뜻이에요?
과세 받는다.
괄세 받는다고. 아, 개밥에 도토리 하나 떠 있는 것 같이 괄세 받는다고. 아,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요. 어, 자리가 없네. 자, 가뭄에. 자, 여기 뭐가 맞나 한번 볼까요? 나머지 제가 한번 놓을게요. 어떤 게 맞까요?
가뭄에,
가뭄에, 가뭄에
가, 가뭄에 콩, 강락, 아들.
콩, 콩나듯. 붙여보세요. 맞나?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 가뭄에 콩나들.
아, 맞네요. 딱 맞았네요. 여기가.
응, 응.
가뭄에 콩나듯. 무슨 뜻이에요?
어, 드문드문 나는, 드문 나는, 어, 나는 거.
드문드문. 어쩌다 한 번씩. 아, 그걸 가뭄에 콩나듯 이렇게 얘기하네요.
콩나들, 네, 네.
와, 다 맞추셨어요.
그렇죠?
잘하셨. 그럼요. 맞죠? 자, 한번 읽어볼까요? 병 주고 약 준다.
병 주고 약 준다. 갈수록 태산이다.
갈수록 태산이다. 개밥에 도토리, 가뭄에 콩나듯.
개밥에 도토리, 몸에 콩난다.
와, 잘하셨어요. 다 맞추셨어요. 어, 제가 또 하나 내볼까요?
어,
여긴 없지만 누워서 떡 먹기.
응. 떡 먹기.
응. 누워서 떡 먹기.
응.
그 무슨 뜻이죠?
어, 뭐, 뭐, 뭐 말은 즉슨 뭐, 누워서 떡 먹기는 편하다고 그러는데, 그러는데 내가 하면 어려울 것 같아.
어. 어, 편하다 그러는데, 네. 어려울 것 같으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자, 이거 웃기는 어. 재밌는 거 하나 있는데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건 뭘까요? 요건 한번 띄고 한번 해볼까요? 자, 아끼다.
아끼다. 이게 뭐지?
붙여보세요. 아끼다.
아끼다 하고 이건 똥 된다.
똥 된다.
아낀다, 똥 된다.
아끼다.
똥 된다.
무슨 뜻일까요?
아끼다 똥 된다 아닌 건 좀 그러네, 말이.
<laughs> 요거는요, 어, 너무너무 아끼다가 못 쓰게 된다.
응.
뭐 이런 뜻인가 봐요.
아끼다가 버린다는 거.
버린다는 뜻.
응, 응, 응.
예, 맞아요. 예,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 속담놀이 한번 해봤거든요. 자, 이렇게 속담, 어르신 아시는 속담 여기 있는 거 말고 저 가르쳐 주실 거 없으세요? 그냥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없는데? 응, 선생님 또 똑똑거리니까 같이 그.
<laughs> 어, 누워서 침 뱉기. 이런 거 아세요?
응, 내가, 응, 그래.
누워서 침 뱉기 무슨 뜻이죠?
누워서 침 먹기는 내 자식도 승분되는 거지.
어, 자식들 손보는 거 누워서 침 뱉는다 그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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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죠. 자기 흉이니까. 그렇죠? 아, 네. 그런 뜻이 있군요. 어르신 아마 속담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이 하실 거예요. <laughs> 자, 잘하셨어요.
응, 응.
속담 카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숫자 카드 하나 어르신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만들어 온 숫자 카드거든요.
숭봐야 내 자식도 숭봐야 내 얼굴 침 뱉기지 뭐.
그럼요. 그렇죠. 맞아요.
응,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굉장히 지혜로우셔서 이런 속담 같은 것들이 지금 생활에도 너무 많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
자, 숫자 한번 볼까요? 어르신 아시는 숫자일 거예요. 다.
응.
어, 영부터요. 오까지 차례대로 한번 붙여보세요.
이거 붙이라고?
네, 차례대로. 아, 거기 그렇게 위에 안 붙이시고요. 여기다 붙이셔도 괜찮아요. 네, 차례대로.
봐야지.
네. 읽어보세요. 영, 일, 네, 이,
영, 일, 이, 삼,
삼, 그 다음 사, 또 오, 또
사, 오, 육,
네, 육, 네, 육, 칠, 팔, 또 구, 십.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잘하셨어요. 예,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 이제 숫자를 너무 잘하시니까, 어, 이거 다 띄워보고요. 어, 좀 어려운 문제를 내드릴게요. 자, 어, 이 숫자 카드를 중에서요, 어르신이, 어, 딱 보시고, 숫자
오.
오를 만들려면은요, 카드 두 개, 어떤 게 있으면 될까요?
응. 카드 두 개.
어, 카드 두 개를 합쳐서 오가 되는 것.
어.
카드 두 개.
글쎄, 두 개 합쳐서 어떻게 만들지? 이건가?
한번 붙여보세요.
이, 이거 오가 되잖아?
네. 그러면 오가 되려면 사하고 일.
응. 일,
두 개가 합치면 오.
오,
잘하셨어요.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요, 또 조금 더 어렵게. 어, 이번에는 오가 되려면은요, 이에다가 어떤 숫자를 합하면은 오가 될까요? 삼. 너무 잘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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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조금 더 어려운 거 해볼게요, 이제. 자, 이번에는요, 좀 큰 숫자 해볼게요. 십이 되려고 그래요.
응, 십.
십이 되려고 그러면은요, 숫자 두 개 합쳐서 어떤 거 어떤 거 붙이면 될까요?
십이 되냐고?
네, 어떤 거 하면 될까요?
응.
붙여보세요. 와, 구하고 일, 일하고 구, 십.
응.
잘하셨어요. 또 한 숫자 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카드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응. 십. 뭐를 해?
십이 되려면 또 어떤 걸 붙이면 될까요?
또 십으로 하려면, 응.
네. 십이 되려면 이번엔 제가 요거 하나 붙여놓을게요.
응, 응.
어떤 숫자를 더하면 십이 될까요? 육하고
육하고
십이 되려면?
이거죠?
네. 잘하셨어요. 십이 됐어요.
응.
아주 잘하셨어요. 예, 숫자 아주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거 해볼게요. 어렵지 않으시죠?
글쎄, 모르겠네, 아직은.
아직은, 아직은, 아직은 괜찮으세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짝수로 건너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제일 먼저 여기다가 영이라는 숫자를 놨어요. 영 놨거든요. 그 다음 짝수, 그 다음은 숫자가 뭐냐면 네, 이.
이게 짝수인가?
그 다음 볼까요? 이 다음에 네, 맞았어요. 그 다음은 뭘까요? 사 다음에 육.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팔. 와, 잘하셨어요. 마지막 하나. 어떤 게 될까요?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숫자 카드 잘하셨고요. 매일매일 잊어버리지 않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숫자 가지고요. 십 안에 있는 숫자 가지고 더하기 빼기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어르신이 아, 이렇게 잊어버리는 거 이런 것도 조금 덜해지실 거고요. 매일매일 이거 숫자 가지고 하시면 훨씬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맞아.
잘하셨어요. <laughs> 자, 어르신 옛날에 제기 차보셨어요? 해보셨어요? 근데 지금 어르신 이렇게 서가지고 제기 하시려면은 힘드시죠?
그래봤자 한 번밖에 못해.
한 번도 못 하시고 넘어지시죠? 무릎도 안 좋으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앉아서 할 수 있는 제기를 만들었거든요.
응.
부채 제기예요. 그 여름에 이렇게 부채도 붙이시고요. 붙여보세요. 부채도 붙이시고요. 여기다가 제기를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달았거든요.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노래 부르시면서 이거 한번 차볼까요? 근데 어르신하고 저하고 어, 내기하는, 어, 그렇죠.
누가 오래 하나?
누가 오래 하나, 누가 오래 하나 하는 거예요. 자, 시작. 자,
뭐, 선생님 멀어요.
자. 얼굴 마주 보며 생끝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 동구밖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아우, 잘하셨어요. 조금 더 높이. 아우, 잘하셨어요. 어, 안 떨어지시네. 자, 이번에 우리 왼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어렵게? <laughs> 해주시겠어요? 왼손. 자, 이번에 왼손. 왼손. 자, 시작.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 어, 안 떨어지시네. 어, 잘하시네요. 자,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안 떨어지세요? 아유, 잘하셨어요. 어르신이랑 저랑 무승부. <laughs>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은 생활 영역을 중심으로 어르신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 운동화를 색칠하고 운동화 끈을 묶고 그리고 부채 제기를 통해서 신체적인 활동을 돕고 또 수카드 놀이도 함께 해보았습니다. 어르신들과 활동을 통해서 어, 옛 기억을 더듬으며 또 그것을 표현하는 작업들은 어르신들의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